고객은 당신에게 관심이 없다. 사람들은 당신에게 관심이 없다. 다들 본인에게만 관심이 있다. 데일 카네기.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는지 신경 쓴다. 상품에 관련된 사항들과 그것이 당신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만 신경 쓴다. 사람들은 당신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지 않는다. 본인과 연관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한다. 그들은 세일즈 메시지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한다. 당신은 주인공이 아니다. 당신이 아니라 자신이 어떠한 결과를 얻는 그림을 상상하고 싶어 한다. 모든 과정이 당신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진행되길 바란다. 저는 저, 저의, 우리는 우리를 모두 찾아낸다. 그런 뒤 당신은 당신의, 당신은 당신으로 고, 글을 고치고 다시 쓰고 재배치한다. 저는 저, 저의, 우리는 우리의 란 단어를 절대로 써서는 안 된다는 말은 아니지만 해당 카피가 고객을 위한 그림을 명심하고 이 단어들을 조심히 사용해야 한다. 그래야 효과가 있다. 가혹하게 들리겠지만 아무도 당신을 신경 쓰지 않는다. 당신에게서 무언가를 구매할 때 고객은 자기 자신에게만 신경을 쓴다. 카피라이팅 마인드셋. 외주로 해결할 수 있는데 굳이 내가 배워야 할까? 세일즈 카피를 잘 쓰는 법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몇 가지 있다. 먼저 속도다. 빨리 카피를 받고 싶다면 가격이 비싸진다. 좋은 세일즈 카피를 당신이 직접 쓸 줄 알아야 한다. 판단할 줄 알아야 한다. 카피라이팅의 원칙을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적용해봐야 한다. 카피라이팅은 굳이 배울 필요가 없는 기술이라고. 무엇이 좋고 나쁜지 파악할 눈을 키워, 키울 필요도 없으며 가까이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세일즈 레터도 필요할 것이고 영상 세일즈 레터 스크립트도 필요하고 광고도 필요할 것이다. 전 카피라이팅은 안 해요. 전 사장이에요. 전 작가라서, 전 창작자라서, 사업의 전 과정을 총괄하는 매니저라서요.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 이백오십구 일차 독서였습니다.